한 구독자분이 연락을 주셨습니다. 저는 미혼이고 독신이며 앞으로 결혼할 계획이 없습니다. 연금 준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어떤 연금을 가입하는 게 좋을까요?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연금닥터 김용택입니다. 나이 들어서, 특히 여자가 나이 들어 필요한 세 가지. 첫 번째로는 친구, 두 번째로는 건강, 세 번째는 돈이라고 합니다. 친구부터 보죠. 친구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 마음에 맞는 친구가 있으면 좋겠고요. 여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딸이라고는 하는데 좀 전에 얘기 드렸듯이 미혼 독신인 거잖아요. 그러면 자식은 없을 테니까 딸이 있었으면 좋겠지만 친구면 됩니다. 그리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면 좋은데 여기서 꼭 수반되어야 할 것이 돈입니다. 돈이 없으면 친구도 소용없고 놀러 가기도 어렵습니다. 건강하다면 일을 해서 돈을 벌 수 있겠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게 마련이죠. 그래서 우리는 연금을 준비해야 되는데요. 연금 준비에 가장 기본이 되는 국민연금은 나이 들어서 내가 연금을 받다가 또는 연금 받기 전에 돌아가시게 된다면 유족연금이 나오긴 하지만 유족연금을 받을 배우자 없고요. 그리고 자식이 없고요. 나이 들어서 돌아가시면 부모님도 안 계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누구에게 줘? 열심히 납입해서 벌어놓은 국민연금 누구에게도 가지 못합니다. 그러면 내가 연금을 개인적으로 좀 준비를 해야 되는데 개인연금 중에 가장 연금의 효율성이 좋은 것은 좀 전에 사십 대 중반의 여성분께서 문의를 주신 거기 때문에 사십 대 중반에 십 년을 내고 십 년을 거치했다. 육십오 세 정도의 연금을 받게 되면 평생 냈던 금액 정도의 연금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연금이 있습니다. 최저보증형 연금인데요. 십 년을 거치했다가 연금을 받으면 평생 백만 원을 받으실 수 있는 플랜이에요. 그럼 백오십만 원 받으면 백오십만 원을 받으실 수 있는 거고, 납입은 십 년 했지만 십 년만 받아도 원금을 다 받고 십 년 이후에 받는 것은 전부 다 수익인데 그 수익에 대해서도 비과세가 될 수 있는 연금이 가장 효율적이겠죠. 가성비도 좋습니다. 국민연금은 소득대체율, 즉 내가 낸 돈 대비 받는 연금의 비율도 많이 떨어졌고 많이 내고 싶다고 해도 낼 수가 없습니다. 월 소득에 따라서 그 상한선이 정해지기 때문이죠. 그러면 부족한 연금을, 노후연금을 개인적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최저보증형 연금으로 준비를 하시면 내가 백을 내고 나중에 연금도 백으로 만들어가는 구조로 만들으시면 훨씬 더 노후에 건강도 지키고 친구와 열심히 잘 놀러 갈 수 있는 은퇴 생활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자금이 마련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 퍼센트 최저보증형 연금이 있고 칠 퍼센트 최저보증형 연금이 있는데요. 연금액은 칠 퍼센트가 조금 더 높은 대신 사망 시에 원리금을 보증하지 않는다. 원리금 보증이 필요 없겠죠. 미혼 독신이니까 원금과 이자를 남겨줄 상속인이 없기 때문에 연금액이 더 높은 게 좋다라면 칠 퍼센트형 최저보증형 연금으로 하시고 연금 개시 나이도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 잘 감안하셔서 연금 준비하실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혼 독신, 결혼할 계획이 없으신 분들이 준비하는 연금은 칠 퍼센트 최저보증형 연금으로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자가 나이 들어서 필요한 것은 친구, 건강, 돈. 돈은 벌면 되지만 벌 수 없을 때는 연금이 답이다.
일육공공 공사오육 사오육십 대 연금에 대한 고민을 책임지는 번호 일육공공 공사오육으로 전화주셔서 칠 퍼센트 최저보증형 연금 한번 설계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